안녕하세요, 지니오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미션 impossible 해볼 건데, 미션이 뭐냐? 이 대일을 해서 상대 킹타워를 먼저 연 다음에 이 대일에서 승리해라. 과연 지니오는 몇 판 만에 이 대일을 해서 킹타워를 연 다음 승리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럼 한번 가보시죠. <clears throat> 상대 되게 에바죠? 아, 약간 미니언? 오케이, 밥도둑. 어, 밥도둑이죠? 아이고야. 한 대, 두 대, 빡. 어? 잠깐만, 킹타 안 때렸다. 지금이라도 킹타 열겠습니다. 실수한 척. 오케이. 매우 자연스럽게. 헐. 어, 실수한 척? 어, 지렸죠? 네. 어, 과연 우리 팀 반응 어떨지. 나갔나? 설마? 시, 십구 채워졌는데 아무것도 안. 빡종! 우리 팀 빡종. 오, 빡종 아니야, 빡종 아니야, 빡종 아니에요? 어, 빡종 아니죠? 오, 빡종인 줄 알았네. 오, 형님들. 아, 지, 지니오 팀이니 어떻게 이렇게 잘합니까? 저니깐요, 네. 어떻게 잘, 어떻게 잘하나요? 제 프로를 많이 보세요. 네. 그게 답입니다, 형님들. 아, 다음 컨텐츠는 뭐나요? 어, 나도 몰라요? 네. 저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딱 떠오르면, 어, 각이다 하고 딱 올려요. 언제 업로드 되나요? 주말에 토요일 할 겁니다. 토요일. 각 나왔죠? 벌써 이, 이게 각 나왔죠? 예측샷 쓰리, 투, 원? 뭐야? 안 하는 건가? 던지나? 진이가 벌써 이걸? 진이가 이걸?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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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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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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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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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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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네, 이것으로 지니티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하면 이제 여러분 재미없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대 오로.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페이크고요. 갑시다. 네. 상대 덱이? 뭔 덱이냐? 아, 샵deck. 어. 호그라이더 육 렙만 아니길. 몇 렙일까 과연? 팔 렙? 팔 렙. 오케이. 깔쌈 스무스. 오케이. 어, 우리 팀. 이때만 빡. 어. 어, 밥도둑이죠? 네. 킹타 열었습니다. 어, 오케이. 제발, 우리 팀, 파이팅. 지금 우리 팀 킹타워 여는 거 모르나? 한번 쓱 날려주시고요. 어? 설마? 각이다. 어? 진이의 설계는 아니고, 어, 어, 뾰록이죠? 네. <clears throat> 오! 뭐 벌써 이, 이게 그냥 나왔어요, 형님들. 어, 다시 가보니 하드캐리. 어, 나 가, 간다. 각이죠? 싫어? 이거 싫어? 어, 와, 와. 미니언 페어리 내주세요. 미니언 페어리 내주세요. 제발. 나이스. 아, 아! 아니, 진짜, 이 정도면 뭐. 어, 오케이. 어, 스무스 했다. 어. 어? 뭐지? 뭐야, 분노 뭐야, 누, 누가 킨 거야? 우, 내가 킨 거야? 우리가 킨 거야? 빰, 빰. 오케이, 나이스. 아! 오오오오오, 안 돼, 안 돼. 오오오, 오케이. 각이다. 와우! 이 jinioh 이거 싫어? 이거 jinioh, 이거, 어. 무슨 덱으로 해야 될까? 이 덱? 킹타워 열어야 되니까, 광부 열죠. 왜냐? 내게는 킹타워밖에 안 본다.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상대 덱이? 이게 뭔 잡deck이야? 자.
어, 막아줘, 막아줘. 그렇지. 아, 지금 킹타워 열 개 없는데 킹타워 열 개 생기면 바로 열겠습니다. 근데 약간 못하는 것 같죠? 정제소 열었어야 되는데. 예측샷? 싫어요? 어, 우리 형님 좀 실합니까? 이거, 어... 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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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된다고. 지금 킹타워 열, 열어야 되는데 지금, 어, 어, 잘했다. 어. 어, 실수한 척, 어, 실수한 척, 어, 어, 실수, 어, 어, 실수한 척, 어, 어, 실수한 척, 지렸고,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어, 망했어. 아, 우리 팀 지금 멘탈 나가는데, <laughs> 어, 지금, 오케이. 가기죠. 이, 이거 지금 여기서 가야 돼요. 이거 뭐, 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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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어, 아, 아. 어, 이 실수는 아닙니다, 형님들. 어. 그냥 절망의 목소리예요. 네. 아, 아, 여기서 한개가 왔죠, 이제? 가르기. 오케이. 오케이. 아, 승산이 없어요. 네. 딱 말씀드릴게요. 없어요. 네. 밥도둑? 어. 그래도 우리 팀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나 좀, 로-, 좀 로켓 날려주면 안 되니? 예측샷 해줘? 어, 안, 안 날려줘. 어. 뭐, 그럴 수 있어. 오! 이걸? 각인가? 어, 뭐야, 렉 실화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상대가 이걸? 우리 팀 이걸? 와우. 와우, 망해버리기! 이걸 이렇게도 망할 수 있구나. 어. 말 좋았다. 와, 망했다. 어? 이걸? 이걸? 아! 아!
네, 그럼 바로 다음 판 가보시죠. 제발 팀이여, 하드캐리 기운을 받아주소서. 오! 도끼맨 손에, 오, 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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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봐. 인성 봐? 아, 내가 킹타 열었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 우리, 우리 팀 뭐하냐? 어, 우리 팀. 어, 우리 팀 뭐하냐? 어. 우리 팀 실화야? 오케이, 오케이. 하죠? 자연스럽게. 어, 이런, 어, 이런 알려주시고. 아, 뭐야? 오케이, 밥도둑. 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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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이거 약간 좀 손해인데? 어, 이기자, 팀아. 팀원 이름은? 저, 어, 몰라. 어. 어, 몰라. 안 이거. 어. 오! 그렇지. 어, 망했어, 그냥. 어. 저도 키? 저도 키? 나도 키야. 니도 키가 아니라. 뭐 실화야? 렉 실화니까 지금? 그나마 페카. 아, 상대, 이거 지금 우리 팀 약간, 이거 약간 트롤 느낌 나거든요? 한 대만. 그렇지. 어. 무너밖에 없어요, 지금 살길이. 과연. 아, 킹타 열렸구나. 망했네. 어. <laughs> 아, 역시 지니가 해놓고 지니가 모르죠? 아유, 지니오가 캐리 하려고 그래도 약간 망했네. 어. 벌써 안 됐어, 내가 볼 땐. 와우. 어, 밥도둑. 어. 아! 예측샷. 삼, 이, 일, 삐릭. 아, 망했어. 어. 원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엘바 때문에. 아, 진짜 내가 밥도둑 됐다. 그 와중에 상대! 존경스럽다, 진짜. 나 그럼 무덤, 무덤 켜줄게. 어. 뭐, 그렇게 하고 싶다면, 어. 와. 어, 우리 팀 존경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승리했던 되게 기운을 받아서 뾰로록. 아, 와이파이 오케이. 가봐, 제발 우리 팀 제발. 오케이. 순환, 순환 호그를 할 수 있죠? 순환 호그. 오케이, thank you. 한번 뭐 자연스럽게. 어우! 와, 스펠. 아! 아, 실화야? 나이스. 이렇게 이제 강타워 열렸는데 상대 모르나? 우리 팀? 우리 형님? 실화야? 잠깐만, 잠깐만, 실화야? 나이스. 오케이. 어, 밥도 띄욱. 어. 토끼맨. 어, 한 대만 뭐. 뭐, 우리 이제 시작이다. 어. 오케이. 잘했죠, 이거? 가자. 응, 밥도 띄욱. 어. 와우. 쌍둥이 걸어오죠? <laughs> 우리 팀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 어우. Wow. Thank you. 오케이. 어, 각이다. 우와! 머스기병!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나이스. 오케이, 어린골렘. 오케이. 어, 우리 팀 좀 잘하시죠? 어, 발키리 호그 한번 띄워주시지. 달려요. 어씨, 뭐야. 왜 깔아? 이거 뭐한, 갑자기 트러빙이? 어, 망했죠? 어, 나이스. 아, 잠깐만, 잠깐만. 미니언 뭐하냐? 아, 미니언 패거리. 아, 밥도 띄욱? 어. 와, 우리 팀. 어, 망, 망했죠. 레 라바 가야 된다. 오케이, thank you. 아, 잠깐만. 아, 강부. 아! 이게 뭐야? 실화야? 와. 오케이. 이걸? 이걸? 이걸 지니까, 아!
어, 밥도둑. 어. <laughs> 역시 킹타워의 위력. 그럼 바로 다음 판 가보시죠. 아, 제발 팀이, 제발 신이시여. 오, 도둑. 오케이, 상대 약간 덱. 어, 어, 실수한 척. 어, 어, 이런, 이런, 어, 이런, 어. 어, 실수한 척, 지랄고. 아, 위치 봐. 아, 막을 거 없어. 오케이. 우리 팀 아, 매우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맙도둑? 맙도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대 개꿀. 상대 지금 매우, 매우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이태희? 한국 사람이죠? 쌉싸라. 오케이. 맙도둑? 와, 도둑. 야, 도둑. 진짜 좋아졌다. 와, 실화야, 방금? 도, 도끼맨? 지금 타워가 열렸는데, <laughs> 그냥 프리드하고 있죠? 아, 우리 팀원 너무 감사합니다. 어, 렉 실화냐? 와, 진짜, 페카가, 씨. 그 와중에 우리, 우리 킹차 열렸죠? 그래서 상대 페카도 막아야 되고요. 예측샷 쓰리, 투, 원, 삐리리, 빡! 아, 어, 아니야. 어, 로켓, 어, 날려버렸어. 야, 렉 실화냐, 진짜? <laughs> 가운데 무덤, 어, 여, 역시 진호. 어, 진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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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Princess, princess 어떻게 잡을 거야? 야, princess 잡아줘. 아, 그렇지. 뭐야? 야, 뭐야? <laughs> 지금 렉 실합니까? 됐다. 와우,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리스펙 합니다. 우리 팀. 어, 리스펙 뜻 존경하다. 어, 맞죠? 어, 맞을 거예요, 아마. <laughs> 와! 우리 팀 나이스! 어, 이제 우리 팀 존경합니다. 존경합니다. 와. 어, 뭐야, 뭐야. 어. 와, 우리 팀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이, 이 크라운, 아! 와, 우리 팀! 우리 진짜 리스펙 합니다. 리스펙. 와우. 돼지의 기운 받아서 갑니다. 어, 지금 신에게 수신호 가고 있죠? 네, 갔다 왔어요, 이제. 어, 분노, 부, 분노 월분 줄여서 불번. 실수한 척? 어, 실수한 척 지렸다. 어. 상대 레벨 왜 이렇게 낮아, 다. 나이스. 야, 야, 이길 수 있겠다. <laughs> 여기서 라바 삼 렙 꺼내볼까요, 한번? 우와! 네, 미니 패거리 있다. 야, 오르고 좀 끌어주라, 제발. 야, 야, 붙었잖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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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었잖아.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아, 라바 삼 렙, 어, 돼지돈가스 갑니다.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실화야? 지금 실화냐? 우리 팀 실화입니까? 아니야! 아, 어, 실화야, 지금? 아, 살았어, 도끼맨. 어, 그래도, 아, 힘들겠지만, 망했죠? 오케이, 호레 예스가 있고. 어, 해고인데, 어, 그렇지. 레벨은, 우리 팀 레벨 진짜 높은데, 실화냐? 어, 각이다! 마법사 각이다, 이거! 마법사. 한 대, 두 대, 세 대야. 한 대 더. 그렇지. 와, 이걸 이렇게 막네. 한 대만. 그렇지. 잘했다. 오케이.
울티마 이것 좀 막아줘. 어, 이백구십. 오케이. 딱딱 죽고. 와우. 아, 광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아, 내가 해줄게. 아이, 왜. 야, 그런 거 신경을 써. 어, 렉! 어우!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어, 네. 진이 해골, 해골 좀 실화냐? 아, 여기서 아니면. 어, 뭐야, 왜 이렇게 비슷해? 목소리 이렇게 비슷해졌냐, 갑자기? 각이다! 분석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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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실화입니까? 실화입니까? 와! 이걸? 이거 지니오가 한 게 아니라 우리 팀이? 와. 와. 와, 구십삼 퍼센트 또 렉 걸렸어. 네. 이것으로 지니오티비의 미션 impossible을 마치겠습니다. 많은 판 해봤지만 제 실력보다는 우리 팀원의 실력이 정말 중요한 것 같고요. 킹타워가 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미션 성공하기 약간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지니오티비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큰 힘이 됩니다. 지니오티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